겨울이면 더욱 심해지는 발뒤꿈치의 각질. 발바닥에는 피지선이 없어서 날씨가 건조해지면 각질 자체의 갈라짐이 더욱더 심해지는데요. 만져보면 발의 각질이 일어나 하나하나 뜯어내거나 도구를 사용하여 갈아내는 방식으로 발의 각질을 제거하게 되는데요. 이런 방법은 세균이 감염되어 통증과 부종을 일으켜 각질이 더 두꺼워지게 되는 각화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발뒤꿈치의 각질 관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청소뿐 아니라 쓰임새가 많은 베이킹소다, 발의 각질 제거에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뜨거운 물 300ml에 베이킹소다를 큰 스푼으로 2스푼 넣고 가루가 남지 않게 녹여 베이킹소다수를 만들어줍니다. 따뜻한 물을 절반 정도 담은 후 만든 베이킹소다수를 붓고 잘 저어준 다음 발을 담궈줍니다. 이렇게 20여 분 정도 기다려주면 각질층이 베이킹소다수에 불려져 두꺼운 각질을 제거하기가 한결 쉬워집니다. 각질이 떠다니는 모습 보이시죠? 어때요? 한결 깨끗해졌죠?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 후 보습제를 적당량 덜어 건조해진 발을 촉촉하게 관리해주세요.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초, 대야에다 온수를 절반 정도 채우고 식초를 종이컵 반컵 정도의 양을 대야에 부어준 다음 잘 저어줍니다. 발에 상처가 있으면 식초의 산성 성분 때문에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발을 담궈 20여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식초는 천연 산성 성분이 포함되어 두꺼운 각질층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식초물에 불린 각질층을 손을 이용하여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발의 각질층이 손쉽게 떨어져 나갑니다. 물로 식초를 지워낸 다음 보습제로 마무리시켜주면 두꺼운 각질이 제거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한 바세린, 보습 효과가 뛰어나기에 바세린만으로도 각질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데요. 바세린을 적당량 덜어 각질층에 충분히 발라주고 랩을 이용하여 발 뒤꿈치를 감싸준 뒤 양말을 신고 6시간 이상 방치해줍니다. 양말을 벗고 랩을 제거해주면 한결 나아진 발 뒤꿈치를 보실 수 있는데요. 발이 건조할 때마다 이 방법을 활용하면 각질층이 사라진 보송보송한 발을 매일 보실 수 있어요. 보기 싫은 발 뒤꿈치 각질을 아기발처럼 부드럽게 완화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백설탕을 종이컵 반컵 정도 붓고 올리브오일을 소주컵 기준 반컵 정도 부어준 다음 흰색이 보이지 않게 골고루 섞이게 저어줍니다. 설탕의 작은 알갱이들은 부드러운 마찰을 일으켜 각질을 제거해주는 효과를 주며 올리브오일은 피부층에 보습의 효과를 주어 건조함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각질 부분에 조금씩 바른 후 설탕의 알갱이가 녹을 때까지 부드럽게 비벼줍니다. 티슈로 닦아보니 두꺼운 각질은 부드럽게 완화가 되었네요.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 각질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우유에 포함된 젖산의 성분은 피부에 쌓여있는 각질층을 부드럽게 완화시켜주는 성분인데요. 우유를 조금 따른 후 화장솜 등을 이용하여 우유에 담근 뒤 촉촉하게 적셔준 화장솜을 각질층에 붙여준 다음 랩이나 비닐백으로 감싸준 후 양말을 신고 3-4시간 정도 방치해줍니다. 시간이 지난 뒤 양말을 벗고 비닐을 제거 후에 화장솜을 떼어내고 발을 세척한 다음 보습제를 이용하여 마사지하듯 충분히 발라주면 확연히 달라진 발 뒤꿈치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